제가 이제 그 뭐 주식 투자 이제 여덟 종목 중에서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서 제일 메인으로 갖고 있는 게 어, 엄청나게 올라갈 수 회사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 쉽게 <laughs> 말씀드리면
네. 음. 그러면 요즘 뉴스가 있어서 여쭤볼게요.
예.
사실 전통적으로 이제 국내 이제 셀, 엘지 화, 엘지 엔솔을 비롯한 이제 국내 셀 배터리 회사들은 이제 삼원계 배터리라고 해서 엔씨엠, 엔씨에이 뭐 이런 쪽 계통을 이제 만들었고, 중국이 좀 저가형인 엘에프피 요거 있었죠.
예, 예. 예. 그거, 그러니까 그거부터, 그거부터 틀린 얘기예요.
예, 예, 예,
그거부터 틀린 얘기예요. 그거부터 틀린 얘기라니까. 그 여의도에서 진짜 공부를 더럽게 안 해가지고는 이런 소리가 돌아다닌다니까요.
예.
엘에프피가 중국, 엔씨엠이 한국이 아니고요. 우리는 모든 형태의 이제 양극재를 다 만들 수 있는 회사입니다.
다 할 수 있다. 예,
모든 형태의 폼 팩터도 저희가 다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수학으로 치면 엘에프피는 덧셈 뺄셈이고요.
음,
이제 엔씨엠은 미분적분입니다.
음,
미분적분 하는 애는 덧셈 뺄셈은 껌이에요.
음,
우리는 미분적분에서 지금 이제 속도를 내기 위해 갖고 그쪽에 집중해서 미분적분으로 일단 이게 완성을 해 놓은 거고요. 근데 이제 굳이 또 미국에 잘 모르고 이제 뭐 다 자동차, 자동차 메이커들이 이제 배터리에 대해서 잘, 다 잘하는 건 아니니까 이제 일론 머스크가 엘에프피 얘기 자꾸 하고 하니까 아, 엘에프피 괜찮나 이런 또 생각을 하는 좀 멍청한 좀 씨이오들도 있거든요.
음, 음,
그런 쪽에서 이제 자꾸 우리 엘에프피 좀 같이 해주면 안 되냐 얘기해갖고 그래서 우리가 엘에프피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음. 예, 뭐 안 그래도 사실 소개해드렸던 소식이, 그러니까 테슬라가 유럽에 파는 모델 쓰리 스탠더드 모델에서 원래 이제 중국에 비와이디가 공급하는 배터, 엘에프피 배터리를 받았는데 요걸 엘지 엔솔로 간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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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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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그, 예, 그러니까요.
예, 요, 요 내용이군요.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그 만들면 뚝딱 만들어요.
예.
엘에프피는 기술이랄 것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한국 업체들이나 대세가 엘에프피로 간다는 아닌 건 절대 아니다 말씀이시죠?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엔씨엠이 끝이 아니고 엔씨엠 말고도 다양한 형태의 배터리가 있고요. 그 배터리 관련된 기술 개발을 다 해놨어요.
음,
시제품들 다 있고요. 옛날에 그 이제 그 에코프로비엠 이동채 회장님 말씀하신 거 제가 들어보면은 여기가 이제 팔십 대 이십으로 한대요. 그러니까 이제 팔십은 뭐냐면, 그러니까 연구원이 팔십 명, 백 명 있으면 그 중에 팔십 명은 당장 앞으로 메인이 될 거.
네, 음, 네, 음,
이제 엔씨엠, 이제 하이니켈, 하이니켈 엔씨엠 쪽을 팔십 명을 연구를 시키고 나머지 이십 명 남잖아요.
음, 네,
경력이 좀 있는, 좀 이제 연구 실력이 좀 있는 사람 한 명, 그 다음에 신참 연구원 한 명에서 이제 두 명씩 짝을 지어갖고 앞으로 십 년 뒤에 이게 될지도 모를 이제 그런 양극재를 개발을 해라.
음, 음,
그 장기 과제를 십 년짜리를 준다고요.
음, 와,
그거를 이제 두 명씩이니까 그러면은 팀이 열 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게요, 팀이. 음, 음,
그 열 팀 해서 차세대 양극재 후보 물질들을 막 개발한다고요.
음,
그 중에 이제 최근에 얘기 나온 게 뭐냐면은 코발트 프리, 하이망간, 이런 것들이 그 십 년 전부터 그 두 명이서 연구 <laughs> 개발을 해가지고 그 중에서 아, 이거 되겠구나 된 거고, 나머지 이제 얘기 없는 거는 이제 실패했겠죠.
코발트 프리. 예. 네. 음. 네. 음. 네. 음.
그런 식으로 개발해 갖고 지금 가는 거거든요.
그렇군요. 음. 음.
그 무식하게 무식해갖고는 엘에프피는 중국이 잘하고 엔씨엠은 한국이 잘했는데 어쨌든 간에 중국 이천 이티에프를 팔아야 되니까 엘에프피가 앞으로 대세가 될 거다, 이런 스토리를 써갖고 그걸 계속 얘기를 하면서 이제 국내 개미들을 그쪽으로 자기네들 팔고 있는 차이나 이차전지 ETF 쪽으로 몰아가려고 하는 그런 속셈인 거잖아요.
음. 음. 그러면
천벌 받습니다. 자꾸 그런 식으로 하면.
왜? 어쨌든 뭐 그러면 중국 업체 입장에서 씨에이티엘 기준으로 뭐 최근에 배터리 단가도 조정했고 뭐 나트륨 반도, 배터리 쪽도 이제 리튬을 대체할 소재로서 나트륨 반도체를 뭐 개발하고 있다는 거 요거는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음. 예, 예. 나오고 난 다음에 얘기하라 하세요. 나오고 난 다음에 개발하는 건 아무 의미 없어요. 아, 뭐 개발하는 거는 나도 할 수 있죠. 나 저기 저 화성 가는 로켓 지금 내가 지금 지금 개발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내년에 나올 건데 뭐 그런 얘기하고 뭐가 다릅니까? 배터리는 일단 중요한 부분이 이제 그냥 개발했습니다로 끝나는 게 아니고 개발해서 그 다음에 그게 실제로 제품화되기까지 테스트만 삼 년씩 해요.
테스트만 예,
예. 그 엘, 나트륨 배터리가 나왔다고 쳐요. 이제 지금 아직 개발된 것도 아니고 개발 과정에 있는 거니까 내년에 나트륨 배터리가 나오면 그러면 그거 갖고 와서 이제 완성차 업체들한테 이게 할 거잖아요.
예,
하면은 어 그래 한번 테스트 해보자 해갖고 나중에 나오는데 뭐죠 이십칠 년, 이십팔 년 이렇게 되는데 그게 이제 직접 채택이 되는 거는 그때까지 주식 들고 가지도 않을 거면서 왜 그걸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까?
음, 음, 예, 네, 음, 음, 네,
어떻게든 이차전지, 차이나 이차전지 이티에프를 팔아먹기 위한 눈물겨운 노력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그러면 요건 여쭤보겠습니다.
예.
사실 이제 에스케이온, 네, 이제 백, 이 에스케이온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백 퍼센트 자회사로 있는 건데, 예, 아무래도 투자 대상으로서 셀 삼 사 중에 항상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좀 제일 마음에 거슬린다 이런 분들이 많아서 아무래도 이게 물적 분할 이슈도 있을 것이고요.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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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최근은 포드랑 원래 합작을 하고 있었는데 포드가 씨에이티랑 갑자기 손을 잡는 듯 이 업계 내에서도 에스케이온에 대한 그 배터리 수율 문제는 계속 좀 예, 있다고 들었는데요.
음. 음, 음. 그거는 틀린, 예, 그건 틀린 얘기입니다. 일단 이제 수율 개선 속도가 만족스럽지 않고 이거는 전혀 틀린 얘기고요.
음.
왜냐하면 완성차 업체 입장에서는 배터리 회사의 수율에 관, 관심을 가질 이유가 없어요. 어차피 내가 양품만 받는 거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만약 예를 들어 갖고 그 에스케이가 이제 만든 배터리 중에서 절반은 양품이고 절반은 이제 저기 불량품이다 하면 절반 버리고 나머지 양품 오십 퍼센트만 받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 수율에 대해서 완성차 업체들이 신경 쓸 이유는 없는 거고, 그 수율 문제는 어디까지나 에스케이온의 문제인 거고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이 얘기 자체도 제가 봐서는 그 이제 중국 차이나 이차전지 이티에프를 팔아먹기 위한 노이즈가 많이 있는 얘기인 것 같고요.
음. 음.
에스케이가 이제 그 저 포드하고 튀르키예 공장이 엠오유 했던 게 무산됐는데 그때 이제 수율 문제 얘기가 한번 나왔어요.
예.
수율 잡기가 어렵고 수율이 잘 안 잡히기 때문에 포드가 에스케이 손을 이제 이, 이거 엠오유를 파기시켰다 뭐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 절대 아니고요.
네. 음, 네. 음.
펀딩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
아.
펀딩이 안 된 거는 여의도에서 이제 협조를 안 해서 그런 거고요.
예.
그래서 제가 여의도 욕하고 다니는 겁니다.
음.
특히 또 뭐 대형 프로에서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그 진짜 비양심적인 거예요.
음.
그거는.
음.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죠. 아니 그 뭐 엠오유 할 때 이게 이제 수율 문제 있고 앞으로 이제 여기에 직원들 투입하고 할 때, 아, 직원들 투입할 때 좀 빡세겠네. 이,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엠오유 맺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당연히 그런 거는 다 미리 생각하고 하는 거죠. 엠오유까지 맺었는데 그게 진척 안 된 거는 백 퍼센트 자금 조달이 안 돼서 그런 거죠. 그럼 뻔한 거를 왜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까?
음. 그럼 에스케이 이노는 어쨌든 <laughs> 뭔가 좀 그렇든 예, 큰 문제는 없다.
예, 그 다음에 <laughs> 예, 예, 예. 문제는 그러니까 에스케이, 예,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은 문제가 이게 이제 기술을 훔친 회사라 갖고, 예, 중간에 기술 부분에서 빈 게 있는 거예요.
예. 예. 아, 예. 음, 음, 음.
엘지 엔솔 같은 경우는 엘지 화학 시절부터 해서 삼십 년 동안 따박따박 이렇게 이제 기술을 이제 축적해서 올라온 회사니까, 그래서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더라도 다 이제 다, 다양한 경험이 있어갖고 경험으로 다 커버가 가능한데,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은 엘지 화학이 쭉 하던 사업 중에서 그 중에 인력 일부분만 갖고 와서 만든 형태이기 때문에 빈 부분이 반드시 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랬죠. 예. 음.
그래서 이제, 어, 작년에 헝가리 공장 지어갖고 지금 이제 수율 잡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면서 지금 고전하고 있는 거고요.
음. 음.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에, 이 배터리 그 폼 팩터 중에서 이제 가장 좋은 폼 팩터가 파우치형이거든요. 그 파우치형을 할 수 있는 회사는 이제 엘지하고 엘지 기술을 훔친 에스케이밖에 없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그 수율 문제는 이제 시간이 걸리면 잡을 거고, 아마 내년 정도에는 이제 수율 문제는 해결되지 않겠나 싶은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어, 회사는 많이 좋아지겠죠.
네. 음. 음. 네. 음. 그렇군요.
제가 봐서는 이제 이게 반도체 쪽에서 결국은 삼성전자하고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 정도의 관계가 되지 않겠나, 이제 그렇게 보는데, 보통 보면은 이제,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삼성전자의 어, 시가총액 기준에서 대략 한 이십 퍼센트에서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항상 보면 적정선이에요.
음. 네. 네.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지금 한 백이십조 원 정도 된다고 봤을 때, 그러면 이제 에스케이온의 가치는 어, 백이십조 원 이십 퍼센트면 이십사조에서 한 삼십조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네. 음.
근데 지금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 에스케이온을 물적 분할 백 퍼센트 자회사로 갖고 있는 에스케이온이 지금 대략 한 십오조 원 정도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거니까, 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가치만 보더라도 십오조 원 정도는 된다고 봐야 될 거고, 나머지 이제 이십사조에서 삼십조 되는 만큼의 값어치는 전혀 시장에서 지금 평가가 안 되고 있는 상태니까, 아마 들고 가셔갖고 이제 이십사 년 뭐 늦어도 이십오 년 돼서 이제 배터리 수율이 잡히는 시점이 되면은 그게 이제 당연히 반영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물적 분할 이슈에 대해 갖고는 그거는 이제 말씀드리면 엘지화학에서 이제 엘지엔솔 물적 분할돼서 상장될 때는 기존 엘지화학 주주들한테 아무런 베네핏이 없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좀 그 관련된 이제 여론이 있어서 지금 이제 금감원에서 그 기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주주분들이 에스케이온이 물적 분할, 물적 분할한 에스케이온이 상장할 때 그 주식을 이제 우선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권리를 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기존 주주들한테 준다는 얘기가 있으니까 아마 그런 형태로 이제 그, 어, 상장할 때 좀 이제 뭐랄까 페널티 부분이 이제 제거된 상태에서 이제 상장이 될 거니까 뭐 그 부분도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지 않겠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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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예. 음. 음. 네. 있습니다. 신주 배정 우선권 요 여부가 어쨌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물적 분할 가능성에 대해서 좀 뭔가 대응하는 핵심이 될 것이다 말씀 주셨고, 삼성 에스디아이 사실 배터리 셀을 다-, 대표하는 또 대표적인 삼 사 중에 하나인데 이 추천주 배터리 아저씨의 추천주 목록에 또 빠져 있단 말이죠.
예. 예.
근데 이제 전통적으로 이제 셀 삼 사 중에 수익성이 제일 좋다 보니까 여의도에서 항상 삼 사 중에 제일 저평가된 게 에스디아이다 얘기가 나오는데요.
그게 이제 수익성이 좋은 이유가 다른 게 있는 게 아니고, 그게 이제 오랜 기간 사업을 하면은 수율이 점점점 올라가거든요.
예. 예.
수율이 잡히면 이익은 늘어나는 구조예요, 배터리는.
예.
어, 삼성 에스디아이가 지금 주력으로 하고 있는 게 이제, 어, 이일칠공 원통형 배터리인데, 이일칠공 원통형 배터리가 되게 오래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일칠공 원통형 배터리 쪽에서는 이익이, 어, 이익률이 뭐 어마무시하게 지금 많이 나고 있고, 거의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나는 걸로 저희가 알고 있고, 이제 S, 삼성 에스디아이가 크게 보면은 이제 이게 배터리 사업 부분이 두 개가 있어요.
음. 네. 음. 음. 네. 음.
자동차용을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전동 공구 쪽으로 들어가는 게 있는데, 전동, 가전제품, 예, 그 다음에 퍼스널 모빌리티 쪽에 들어가는 이일칠공 원통형 배터리, 이렇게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눠요.
네. 가전제품에 넣는, 예, 예. 음. 음. 네.
수익성이 높은 부분은 이제 이 전동 공구나 그 다음에 이제 퍼스널 모빌리티 쪽에 주로 들어가는 이일칠공 원통형 배터리가 수익성이 높은 거고요.
음. 네.
각형은 그렇게 이제 이 차, 그러니까 전기차용 들어가는 각형은 그렇게 수익성이 높은 상태가 아닙니다.
음. 네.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보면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는 수익성이 좋다고 하지만 그 수익성이 좋은 부분은 전동공구 시장이 크게 확대되지는 않을 거니까, 예, 앞으로 크게 이제 성장성 자체가 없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 예.
성장성이. 예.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여의도에서 무식하니까 이게 에스디아이가 이제 에스디아이는 수익성이 좋은 사업을 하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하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수익성이 나쁜 사업을 하고, 심지어는 엘지, 어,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제 수익성 위주로 수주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엘지 에너지 솔루션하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이제 뭐 덤핑 수주도 마다하지 않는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음.
무식한 소리죠.
음.
지금 전 세계 자동차 회사들이 어떻게든 배터리를, 한국 배터리를 받아갖고 자동차, 이제 전기 자동차로 빨리 전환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다 줄 서 있는 상황인데 수익성은 당연히 그 이제 배터리 회사가 부르는 게 값인 상황에 수익성이 나쁠 일이 뭐가 있습니까?
음. 음.
다만 근데 공장을 이제 해외 건설하고 하면은 그 초기 단계에 수율 잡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그 수율이 안정화되는 기간 동안에 수익성이 나빠 보일 뿐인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 장기적으로 봐서 삼성이나 에스케이나 엘지나 이렇게 수익성 측면에서 그게 차이가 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저희는.
네.
저 그렇게 보고, 그러면 결국 중요한 거는 이제 capa, 수주를 얼마만큼 받았냐 하는 거를 봐야 되는데, 수주 받은 물량을 보면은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압도적으로 top이고요.
음. 음. 그렇다. 음. 네. 음.
이 등이 에스케이고요.
음.
삼 등이 삼성 에스디아이예요.
음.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시장에서 평가가 어, 엘지엔솔 일 등, 에스케이가 온이 이 등, 삼성 에스디아이가 삼 등으로 평가가 돼야 되는데, 시장에서 평가는 이제, 어, 삼성 에스디아이가 엘지엔솔이 한 절반 정도 되는 이 등이고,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은 십오조거든요.
음. 음. 네. 음.
그, 그거는 평가가 잘못된 거죠. 그래서 제가 삼성 에스디아이를 그동안 추천 안 했던 거고, 다만 삼성 에스디아이는 앞으로 좀 좋아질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게 사육팔공이 있습니다.
음. 음. 네.
사육엑스엑스 시리즈 원통형.
음. 원통형 사육팔공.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크게 보면 이제 앞으로 폼 팩터가 이제 파우치형, 원통형, 각형 세 가지 중에서 각형은 앞으로 사라지게 될 거고, 원통형하고 파우치형으로 이제 양분되지 않겠나라고 저희는 보고 있는데, 그렇다고 보면은 이제 이 파우치 쪽을 하고 있는 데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하고 에스케이온이고요.
음. 네. 음. 음.
원통형 사십육 엑스엑스 시리즈의 원통형을 할 수 있는 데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하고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엘지엔솔은 두 가지를 다 하는 거고요.
네. 음.
에스케이는 파우치를 하는 거고, 엘지 엔, 어, 삼성 에스디아이는 사십육 엑스엑스 원통형을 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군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된다고 보면은 앞으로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 쪽에서 주문이 많이 들어올 거고, 실제로 그 주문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태죠.
네.
그 지엠이 이제 얼티엄 쓰리까지는 그 엘지하고 하고, 얼티엄 포는 이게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손을 잡은 게, 그게 이제 지엠 쪽도 파우치만 하다 보면은 너무 엘지에 종속되니까, 끌려가니까, 예, 예.
음. 네. 휘둘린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좀 원통형을 우리도 좀 하고 싶다.
음.
마침 사십육이라는 좋은 폼 팩터가 나왔으니까.
음.
그래서 이제 원래 사-, 엘지한테 가서 이제, 어, 얼티엄 포부터는 이, 저기 원통형을 하자 했는데 이제 그 엘지가 거절해서, 그래서 삼성하고 손을 잡아갖고 들어간 거거든요.
음. 음.
아마 그게 이제 거기뿐만 아니고 비엠더블유, 그 다음에 볼보 뭐 이런 형태로 갖고 계속 추가 수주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수주 관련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삼성 에스디아이도 저는 괜찮게 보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음. 음. 그렇군요.
다만 이제 상승률 측면에서 보면 장기적으로 한 삼, 사 년 가는 자-, 상승률을 보면은 저는 여전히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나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 삼성 에스디아이보다는 더 부가 있을 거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음. 음. 네.
예.
포스코 케미칼 또 최근에 삼성 에스디아이랑 또 십 년간의 사십조에 달하는 대규모 계약을 체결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약간 그 연합체가 좀 value chain으로 형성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이 포스코 케미칼 그리고 나아가 포스코 그룹 염호 개발 한참 잘 하고 있는 그 포스코 그룹까지 포함해서 포스코 그룹주 한번, 한번 어떤 식으로 접근하면 좋은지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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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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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음, 이 차, 전기차 쪽은 이제 이게 거꾸로, 어, 차를 만드는 회사가 제일 을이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
네.
배터리가 차에 대해서 갑이고, 양극재가 배터리에 대해서 갑이고, 그 다음에 양극재에 비해서는 광물을 하는 애가 갑이거든요.
음. 네. 예.
그러니까 제일 갑인 데는 뭐냐면은 이제 에코프로하고 포스코홀딩스입니다.
음.
제가 이제 그 뭐 주식 투자 이제 여덟 종목 중에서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서 제일 메인으로 갖고 있는 게 에코프로하고 포스코홀딩스거든요.
네. 네.
이제 투자 운용 기준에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갖고 있는데, 그게 다 그런 이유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원재료부터 쭉 올라가는 이제 일괄 그 수직 계열화가 되게 중요한데, 그게 지금 돼 있는 데가 대표적으로 에코프로 그룹하고 포스코 그룹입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에코프로 그룹하고 포스코 그룹이 이제 작년부터 보면은 아주 성과가, 주식 투자의 성과가 좋았던 거고요.
네.
지금 이제 그게 그대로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포스코홀딩스는 이제 그 리튬, 운불의 뭐 이제 리튬이 염호, 염호에 있는 그 리튬이 거의 사우디 유전급이에요.
네. 음, 음.
진짜 그거는 대박이거든요.
음.
거기 지금 천삼백, 어, 천삼백오십만 톤인가? 천삼백오십만 톤인가 하여튼 이제 그 매장돼 있다고 하는 거니까 천삼백오십만 톤이면 천삼백오십조 원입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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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천삼백오십조 원의 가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포스코 홀딩스가 지금 주가 한 이십조, 삼십조 하나요?
뭐. 네.
뭐 엄청나게 올라갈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그 쉽게 <laughs> 말씀드리면.
네. 음, 아무래도 근데 나라가 아르헨티나가 어떻게 보면 디폴트 모라토리엄 상습 국가잖아요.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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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치적인 이 지정학적인 우려가 좀 반영되는 것 같은데, 뭐 사실 이 어떻게 보면 다른 외국 전문가들도 이 배터리 원재료에 대한 뭔가 중국에 대한 과한 의존도라든지 아니면 어 라틴 아메리카 남미에 있는 리튬 많이 나오는 이제 칠레, 아르헨, 볼리비아가 또 이 독과점이나 카르텔 형성에 나- 오펙처럼 나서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고 있- 있으시던데, 뭐 예, 뭐 이런 거에 대한 좀 예.
음, 음. 그렇습니다. 예, 그, 예. 예, 저희도 걱정하고 있죠. 예, 걱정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그게 제가 작년에 이제 그 아이알 홍보나 유튜브에서 이제 가장 우선적으로 먼저 하려고 했던 게 그 포스코홀딩스의 리튬의 가치를 제대로 인식시키는 작업을 먼저 하려고 했었거든요.
<laughs> 예. 예. 음,
진짜 포스코홀딩스 담당자는 저한테 상 줘야 됩니다.
음,
제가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이게 리튬이 중요하고 이런 리튬 관련해서 결국은 이게 외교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거니까, 아까 말씀하신 이제 그런 그 리튬 국유화라든지 이런 거를 제가 작년부터 계속 얘기를 했었거든요.
예.
그런 리스크들이 있기 때문에 정부가 나서야 된다.
음,
외교적으로 해결해야 된다는 얘기를 제가 계속 했었고, 그게 이제 작년 한 시월 무렵에 이제 정부에서도 그런 식으로 방향을 잡고 지금 외교적인 노력을 실제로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네.
포스코홀딩스는 필히 저한테 이 포상을 하셔야 됩니다.
예.
당신들이 해야 될 일을 사실 내가 대신해 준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하신 그런 형태고, 결국은 저희가 이제 그 콩고 민주공화국 쪽에서 이제 저희는 리튬 광산 쪽으로 지금 접근해서 이제 개발을 지금 참여하고 있는데, 예, 그, 예, 예, 예.
예, 금양 말씀이시죠? 예.
저희도 이제 보면 결국은 이게 이 사업이 잘 되기 위해서는 같이 가야 돼요.
음.
그 기업들하고 그 국가하고.
음. 예. 음.
그러니까 단순하게 가서 리튬만 빼, 빼오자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거기서 분명히 이제 그 아르헨티나 국민들도 바보가 아닌데 이거를 곶감 빼먹듯이 다 빼가고 우리는 우리한테는 떨어, 떨어뜨리는 것도 없고 이렇게 하면은 거기서 당연히 국민적인 반발 여론이 일어나고 그럼 나중에 국여되는 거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안 그렇게 되게 하게끔 아르헨티나하고의 이제 그 외교적인 관계를 우리가 끈끈하게 계속 해야 될 필요가 있고, 우리 이제 케이팝 스타들이 아르헨티나 가서 공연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관련해서 이제 뭐 교류라든지, 그러니까 거기가 그 살타주인가 그렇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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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살타주하고 이제 경북도하고 이제 친선도 맺고 뭐 이런 활동도 하고, 그 다음에 더 결정적으로는 이제 이게 거기서 리튬을 빼갖고 그냥 이제 수출하는 이런 형태가 되면 안 되고, 그 리튬이 결국 양극재 재료로 쓰이잖아요.
음. 네.
포스코 케미칼의 양극재 공장을 아르헨티나에 지어야 돼요.
음, 근데 그게 사실 중간에 이제 탄산 리튬을 한번 정제를 하고 석회수를 넣어서, 석회수를 넣어서, 그 다음에 또 수산 리튬을 한 번 더 이제 제철, 저, 재련을 하지 않습니까?
아, 그거 잘 모르시고 하신 얘기인데.
아, 저도 이제 구체적인 저 value chain 기술적인 이해도 낮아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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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게 원래는 이제 그, 어, 리튬에서 이제 인산 리튬이 되고, 인산 리튬에서 이제 그 탄산 리튬이나 수산 리튬으로 가는 그런 형태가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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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제 광석 같은 경우에, 광석, 그러니까 스포듀민, 그 스포듀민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이제 광석 베이스의 리튬의 경우에는 인산 리튬에서 탄산 리튬, 수산 리튬 가는 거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염모에서 나오는 거는 반드시 탄산 리튬을 거쳐서 수산 리튬을 가야 된다 하는 게 이제 기존의 기술이었는데, 포스코 그룹에서 지금 개발한 기술이 바로 수산 리튬으로 가는 기술을 개발을 해, 해 놓은 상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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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그래서 바로 수산화로 가요. 탄산 안 거쳐요.
그렇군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런 형태니까, 그래서 그 양극재 공장을 어, 아르헨티나 현지 지어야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나가서는 배터리 공장도 아르헨티나에 지어야 되고요.
음,
그 다음에 거기다가 자동차 공장까지 지을 필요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같이 가면 아르헨티나도 잘 되고 우리도 잘 되고 얼마나 좋습니까?
음,
서로 윈윈하는 형태로 자꾸 이제 사업을 해서 이게 이제 동반 성장할 생각을 해야지, 과거에 서구 열강처럼 가서 이제 베네수엘라 가갖고 석유만 폭 뽑아 먹다가 나중에 정권 바뀌니까 다 쫓겨난 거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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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쫓겨나서 이제 선진국 그 기업들이 못 갖고 간 것도 문제지만, 베네수엘라 애들이 기술이 없거든요.
음,
그래서 베네수엘라 애들이 그 지금 거기 석유를 제대로 못 파고 있는 거잖아요.
네. 옛날 거 그대로 쓰니까요.
옛날 그대로 쓰고 있으니까.
예, 네.
베네수엘라 국민들도 파탄에 빠지고, 거기 철수해서 이제 그 선진국 애들도 자기 원래 이제 돈 벌 걸 못 버니까 같이 망하는 거니까.
음, 음,
그러니까 항상 사업을 우리만 잘 되, 잘 되려고 하면 안 되고, 파트너가 있으니까 파트너하고 같이 잘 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런 이제 역할을 사실은 이제 대한민국 정부, 외교부 이런 쪽에서 해야 되고, 그렇게 하려면은 우리나라 국민들이 또 그런 이제 일치 단결된 여론 같은 것들이 형성이 돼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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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요. 음,
그래서 제가 유튜브 나와서 계속 이런 얘기 하는 게 그런 맥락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네.